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영혼의 샘터 쉬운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창세기 10장 1절에서 32절을 본문으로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10장의 말씀은 홍수 이후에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을 통해서 인구가 증가되고 족속이 번성하는 과정과 장면을 기록한 역사입니다. 10장 1절 말씀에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후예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다라고 말씀하고요. 32절 말씀은 이들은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그 세계와 나라대로라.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땅의 열국 백성이 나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창세기 10장의 말씀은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해서 인구가 늘어나고 종족이 번식되어가는 역사를 기록하는데요. 2절 말씀에 보면 야벳의 아들은 그렇게 말씀하면서 14족속을 거명하고 있고요. 6절에는 함의 아들은 그러면서 30족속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1절은 셈을 통해서 26족속이 증식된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도합 70족속이 셈, 함, 야벳을 통해서 번식된 족속이 70족속이 됩니다. 물론 기간은 많이 걸렸겠지만 이 족속들이 이렇게 번식된 것은 홍수 후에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해서 많은 족속이 이 땅에 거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하는데요. 이것은 창세기 1장과 9장 1절 말씀의 성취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사람을 만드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했고요. 홍수 이후에 노아에게 9장 1절에 보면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은 사람들이 이 땅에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야벳을 통해서 번식되어진 사람들은 주로 유럽주에 거하게 되었고요. 함의 아들을 통해서 번식되어진 족속들은 주로 아프리카주에 거주하게 되었고요. 셈의 아들을 통해서 번식되어진 사람들은 주로 아시아 지역에 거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시아, 아프리카 또는 유럽의 그 종족이 이렇게 퍼지게 된 것인데요. 하나님은 오늘날도 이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충만해져야 되고요. 또 영적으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이 땅에 물이 바다를 덮는 것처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가득 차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섬기는 경건한 자손들이 이 땅에 계속해서 우리 주님 오신 그날까지 경건의 자손들이 계속 이어져 가는 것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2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셈의 후손들의 말씀을 아주 정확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21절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그러면서 26명의 이름을 거명하고 있습니다. 이 셈의 후손들은 아벨 대신에 주셨던 셋의 후손들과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공부한 대로 셋의 후손들은 노아까지, 그리고 노아로부터 오늘 이 셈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우리는 이들을 경건한 자손의 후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그 중에 경건한 자들의 계보가 따로 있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경건한 자손들의 계보가 이 땅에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시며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지금도 계속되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말씀대로 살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일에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는 구원 역사 중심으로 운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의 관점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며 또 하나님의 구원의 관점으로 많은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또다시 인류가 번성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태초에 의도하셨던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오늘 우리가 상고했습니다. 사람들의 기준이나 사람들의 환경과 조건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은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경건한 사람들이 이 땅에 가득 차도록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은 주의 은혜가 이 땅에 임하게 하옵소서. 먼저 부름받은 우리들이 오늘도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는 일에 하나님의 선한 도구 되게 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21절은